안녕하십니까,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우리기술이 지난주에 거래량이 이제 들어오고 나서 오늘은 소폭적으로 이제 쉬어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기술은 결국은 사실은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인데 지금 하나 딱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이천이백오십 원에 어떻게 보면 벽에 좀 가로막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원전주들에 비해서 지금 시원시원하게 상승을 못하는 이유가 있다라는 부분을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앞으로의 매매 전략을 저는 좀 자세하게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우리 기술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전력 인프라를 소재로 하는 사실 기업이에요. 그래서 에스엠알의 어떤 핵심 부품인 케이블 쪽 있죠. 이제 어떻게든 전력을 생산을 하기 위해선 케이블이 필수거든요. 그리고 전선과 그리고 냉각재, 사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 소재 등의 공급처로 지금 간접적인 연관이 있을 수가 있는 회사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무슨 짓을 하고 있냐면, 얘네가 아직까지는 미국의 뉴스케일이라는 이제 원전 회사가 있죠. 이 회사하고 좀 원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발전소 정도의 한 지분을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만 지금은 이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자체 에스엠알 개발을 지금 이천삼십 년 정도에는 이제 완료를 하겠다라는 입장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국내 기업들한테 엄청난 혜택이 돌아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미래가 에스엠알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이것만 좀 이해를 하세요. 원전이 딱 있을 때 여기가 다 바다거든요. 근데 원전은 전부 다 바다 근처에밖에 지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서해안과 동해안에 밀집해 있죠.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땅덩어리가 너무 넓어요. 그런데 이 동부 해안과 서부 해안에 원전을 지으면 이거를 중간까지 전력으로 공급한다라는 게 엄청난 손실이 발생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도 소형 에스엠알에 계속 집중을 하고 있어요. 이 에스엠알은 뭐가 중요하냐? 물만 중요합니다. 물. 그러니까 일반 원자력 발전소는 어마어마한 열이 발생을 하니까 그 열을 식히기 위해서 바닷물을 끌어다 쓰는 건데, 이 소형 원자로는 그냥 강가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강에서 물을 끌어다 쓸 수 있으니까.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에스엠알의 시장은 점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현재 우리 기술에 우리가 매출 정도는 좀 파악을 하고 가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 잘 한번 보십시오.
지금 우리 기술은 어때요? 꾸준하게 그냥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예요. 폭발적으로 상상을 하고 있는 회사는 아니지만 그냥 꾸준하게 돈을 잘 벌고 있는 원전 관련된 회사다라는 부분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런데 결국은 에스엠알 쪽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면은 결국은 회사가 우상향으로 성상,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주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은 주식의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무조건 필요하다라는 부분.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도대체 어딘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영상 꼭 집중해 주시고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여기에 노란색 막대기를 설정해 놨죠. 이거는 증권사에서 제공해주는 매물대 차트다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매물대 차트가 왜 중요하냐? 주식은 매물대에서밖에 거래량이 터질 수가 없습니다. 자, 이유는요, 말 그대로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인데, 가격이 오른다라는 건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겠죠. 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매도할 사람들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사람들이 매수를 많이 한 구간, 즉 매물대 구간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는 거죠. 우리 기술이 지난주에 거래량이 터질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선을 다시 긋겠습니다. 요 이천백 원입니다. 여기 라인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터졌었던 거예요. 그리고 머리 위에 지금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데 이거는 주봉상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주봉상에서도 두꺼운 매물대가 이천이백오십 원 이하 이상의 설정이 되어 있죠. 한마디로 요 매물대 구간을 지나가야 되는데 현재 매물대 아래에서 가격이 움직이다 보니까 계속 매물에 대한 압박이 나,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작년 칠월 달과 여기 작년 오월 달, 유월 달에 여기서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물이 굉장히 두껍게 포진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요 매물대를 흡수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늘려줘야 되는데 결국은 거래량이 늘어나야 되는 건 이 이천이백오십 원 가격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걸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할 수가 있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우리는 어, 여기 밑에다 하겠습니다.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 돌파의 흐름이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온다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주주분들한테 요 이천이백오십 원의 매물대 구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밑에서 매수하셨던 분들께서는 이천이백오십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은 매도하실 이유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안 터진다라고 하면 일부분에 대해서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 전략을 세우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눌림이 왔을 때 또다시 물량을 우리는 잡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우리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저한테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기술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매도에 대한 타점이 나왔을 때 매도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눌렸을 때는 또 한 번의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저한테 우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지금 주봉상의 흐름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결국은 가격을 모으려고 한다라고 하면 저 해당하는 매물대 밑에서 물량을 열심히 모아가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그냥 빠른 상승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봉상에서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거를 무조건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관심 종목에 놓고 한번 매매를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주식이라는 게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올랐다가 떨어지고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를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제가 우리 기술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시 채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타점의 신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신선생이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제가 이제 채널을 좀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제 영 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어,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가파르게 상승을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부분을 저는 중시 여기냐면은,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걸 매매를 하실 때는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다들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올랐다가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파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냥 오늘 시간을 좀 마-, 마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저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도 잘 보시면은 이게 세력들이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는 애들은요, 사실 차트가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없다, 이미 다 팔고 떠나면요, 그냥 파동이고 뭐고 그냥 나락을 가버려요. 근데 이 주식 매매를 하다가 얘가 고점인지 얘가 끝났는지 사실 그거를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거래량에 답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주주분들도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매물대라는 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매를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요, 절대 아무 곳에서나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를 들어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어, 제가 이거를 화면을 좀 옮겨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근데 막 이런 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움직이는 거지, 얘가 그래서 파동을 그릴 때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는 어디냐면 거래량이 가격이 돌파를 하는 이 매물대 구간을 제가 돌파할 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보통 눌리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현대로템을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 게, 얘가 매수하신 입장에서 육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아세요? 물타기 하려고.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떨어질 줄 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분들 이거를요, 생각을 한 번만 바꿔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어차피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막말로 얘가 만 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떨어지는 거 맞출 수 없어요. 이걸 누가 맞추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만 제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종목을 촬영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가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올라갈 건데, 물타기를 하시더라도 여기 거래량이 들어올 때부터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최저점을 잡는다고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나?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이 일월 삼십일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터진다라고 했어요. 여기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고. 제가 당시에도 뭐라고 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기회는 결국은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다. 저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 거래량이 같이 실릴 거예요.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안 하시면은 결국 현대로템은 저는 다시 매수할 기회는 없다라고.
제가 당시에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현대로템을 보시면 진짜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지기 전에 한번 보세요. 매물대 어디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 육만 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결국 이 매물대 구간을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저는 그냥 손절해요. 그냥 이걸 왜 기다려요? 이 지겨운 시간을. 어차피 주주분들 어디서 매도하는지 아세요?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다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다 매도합니다. 현실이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따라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돈은 주주분들이 버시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나중에 따라 붙는 건 다 이런 고점 구간에서 또 따라 붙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면 올랐다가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가 올라갔을 때만 집중을 하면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요. 저는 그거를 우리 채널에서 제가 몸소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계속 수익들을 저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잖아요. 그래서 숫자 칠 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죠? 그런 부분들 편하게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래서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 파동은 어디서 공략을 해야 돼요? 매물대. 그러니까 자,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자, 어느 순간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도망칩니다. 이거 그냥 바로 매도 때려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여기 매물대 라인. 그러면 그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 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수익 가져가겠죠. 그러다가 얘가 또 올라가다 보면 또, 또 떨어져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또 매물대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얼마까지 떨어진다고요? 거래량이 과거에 터졌었던 구간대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기다려요. 싸게 살라고. 그러면은 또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중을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만 계속 집중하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드는 거는 제가 현대로템을 작년에 여기 사월달, 오월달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예시를 드는 걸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올해 이월 달에도 분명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어디서 딱 조정이 끝났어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 그러면 저는 올라가다가 매도를 하는 건 추세가 꺾였을 때, 그러면 매도를 해요. 그럼 어디서 다시 사요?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만약에 이탈하면요? 아, 손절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왜? 저는 여기 매물대에서 지, 지킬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라지면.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매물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편해요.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는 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항상 거래량은 의미 있는 구간에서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지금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주주분들 불안해요. 그럼 이럴 때 매물대 차트를 키세요. 그리고 선을 그리세요. 그냥 저처럼 대략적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 얼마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말해요. 그럼 사람들을 막 화내요, 저한테. 네가 뭔데 십만 원에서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냐고. 그럼 제 영상을 왜 보세요? 이런 거 받아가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구만 원 구간에 왔어요. 그러면 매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언론 어떤 물량이나 수급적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매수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팔았다라고 하면 당연히 끝인 거예요. 이거, 이거 매물 떼고 나발이고 그냥 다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저는 파동이라는 성질 하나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 속에서 매물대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은 정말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우리 채널을 성장하면서 자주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설명드렸었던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우리기술 월봉으로 와서 제가 최종 요약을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왜 계속 큰 그림을 보여드리냐면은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 있기 때문에 요 매물대를 어차피 지나치지 못하면 계속해서 눌림 주고 또 눌림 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파동을 설명을 해드렸었던 것도 이 안에서 사실 매매하는 것도 굉장히 편합니다. 왜요? 박스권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에 왔을 때 매수하고 박스권 상단에 왔을 때 매도하고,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요, 그냥 관심 종목에 놓고요, 매일매일 지켜보시는 게 아니라 알람을 걸어 두시는 거예요. 원하는 가격에 올 때 매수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간단한 팁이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지금 우리 기술은 계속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 게, 지금까지 분명히 거래량이 계속 감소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오월 달을 기준으로 거래량이 지금 소폭적으로 늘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어느 정도 매물대가 지금 약해졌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아마 매물대를 한 방에 돌파를 하면서 시원하게 장대 양봉으로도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당분간은 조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